포장은 단순하게 상품을 담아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먹는 것, 사용하는 것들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그 가치를 높여줍니다. 그래서 우리는 더 완벽하고 진보된 포장 기술을 위해 연구하고 개발합니다. 지난 반세기 동안 최고의 부품과 좋은 기술이 만나야 우수한 포장기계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으로 작은 부품 하나의 품질까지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. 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로 구축한 우리만의 생산 및 품질관리 시스템은 고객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 생산되고 모든 단계에서 철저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도록 할 뿐만 아니라 체계적인 이력 관리로 빈틈없는 애프터 서비스를 가능하게 합니다. 리팩의 자동 포장기는 빠르고 정확한 동작과 뛰어난 내구성을 바탕으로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. 사용자가 쉽게 다룰 수 있으면서 필요에 따라 다양한 구성으로 활용할 수 있어 고객에게 차별화된 경쟁력을 제공합니다. 여기에 엄격한 위생성과 시스템 안전성이 더해져 더 믿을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고객이 원하는 제품과 수준 높은 서비스로 전 세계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. 고객뿐만 아니라 직원, 더 나아가 사회 구성원 모두와 더불어 성장하는 기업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겠습니다. 포장에 완벽함을 더합니다. 리팩.